아까 말, 그, 그, 저, 후보 속에, 마- 말씀하신 속에 구미하고 대구 통합 관련 말씀하신 것 같은데 조금 이렇게 구체적인 표현을 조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어, 네, 우리 신아일보 본부장님 감사합니다. 어, 지금 그 행정구역 통합 관련해서 어, 지금 보면은 일부 모 후보는 서부면을 군위에 편입을 시켜야 된다. 그리고 일부 또 후보는 어, 구미와 대구를 통합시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어, 지금 그 삼 년 전에 우리 대구 경북 통합을 통해서 어, 우리가 수, 수도권에 대응해야 된다는 여러 가지 공론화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때는 여러 가지 어떤 공감대를 얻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서울과 김포, 우리 여러 가지 어떤 통합하는 메가시티 서울과 또 그리고 부울경, 부산, 울산, 경남을 통합하는 부울경, 여러 가지 또 대전, 세종, 충남부 통하는 어떤 대규모와 현재의 추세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방향성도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대구와 경북을 통합해서 오백만 도시로 가는 것이 지금 또 구미가 그의 칠백만 낙동강의 또 중심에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 대구와 뗄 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여러 가지 깊은 관계에 있습니다. 특히 낙동강의 어떤 물 문제도 대구와 경북이 메가시티로 통합하는 것이 해결하는데 가장 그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국가적인 추세도 맞는 방향성이 맞는 대구와 경북 통합을 제가 재점화시켜서 그렇게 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.